지난 세월 당신을 만나 참 행복했다오. 슬펐던 일도 기뻤던 일도 영원토록 못 잊을 거요. 사랑해 사랑해 저 하늘만큼 죽도록 사랑해. 내 자신보다 당신에게 고마워요. 이 노래를 바치옵니다. 힘이 들 때 당신은 내게 유일한 등불이었소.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내겐 정말 천사 같았소. 사랑해 사랑해 저 바다만큼 죽도록 사랑해. 내 자신보다 당신에게 감사해요. 이 노래를 바치옵니다. 당신에게 고마워요. 이 노래를 바치옵니다.